알로하.
<laughs> 오늘은 뭐 하고 놀 거냐면은요, 골프 치러 갈 거예요. 어, 날씨가, 봐봐봐. 날씨가 열심히. 우리 집 풀장 쪼꼬래서 쓰지도 않아. 날씨가요, 흐려. 밖에서 놀기 딱 좋은 것 같아. 그래서 어, 집 밖에 없어. 하여튼간 view가 안 좋아, 우리 집은. 날씨가 흐려가지고서 같이 가봐요, 골프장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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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골프장, 한가한 골프장입니다. 이름은요, 모아나루아 골프장인데요. 호놀룰루 공항 근처에 있어요. 아, 망했습니다. 골프 신발 안 가지고 왔어요. 저기는 식당, 현재 영업 안 하는 듯 하고요. 집에 갔다 올까 하다가 에란 모르겠다 하고 갑니다.
<laughs> I do, I do, I can.
하와이는 복장이 그리 중요하지 않거든요.
<laughs> I got over there.
저처럼 쪼리
This way?
Yeah, yeah, yeah.
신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내가 그럴 줄이야 몰랐네요.
Anything, anyway. <laughs>
You have towel?
Yeah, no need, no need, no need.
What you know?
Oh, it's okay, it's okay. I have, I have something close.
Okay.
구 홀 이십팔 불, 십팔 홀은 오십 불인데요. 저는 늘 구 홀만 해요. 위켄은 십 불씩 더 비싼 것 같네요. 저는 평일날 왔습니다. 소독제로 핸들 한번 닦고 갑니다. 삑사리 나서 다시 쳐요. 혼자 오면 내 맘대로 해요. 헤헤헤. 오, 그린에 올렸어요. 원래 이러진 않는데 손이 카메라를 의식한 것 같아요. 이 골프장의 또 다른 재미는요, 요 카트 모는 요 재미. 경운기 같아요. 거, 경운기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닥 거리고 당겨요.
안 치고 공 줍고 그냥 다음 코스로 갑니다. 삼 홀로 가요, 지금. 여기 내가 좋아하는 운전 코스입니다. 비탈길. 경사가 심해서 이거 브레이크를 발로 꼭 밟으면서 잘 조절해서 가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조금 위험해요, 여기가. 여기는 공 잃어버릴 일이 없어서 제가 좋아하는 공으로 해요. 공 잃어버리는 곳은 그냥 하얀 공으로 쳐요. 잃어버려도 아쉽지 않게요. 여기는 사홀인데요. 남자들이 치는 곳은 저기 차, 차 옆에 저쪽에 있어요. 나름 잘 쳤어요. 비탈길 중간까지 갔어요. 공 찾으러 갑시다. 여기 어디 있었는데, 여기 어디쯤인데.
어딨어?
어, 저기 있다.
있어? 내 거.
여기도 공 줍고 비, 비탈길 올라갈게요. 비탈길이 여기도 경사가 급해서요. 저기 뭐지? 악셀을 꽉 밟고 올라가야 돼요. 도중에 멈추면 위험하겠죠. 요런 게 재밌어요. 여기 골프장은요. <laughs> 오 홀, 여기는 파이브 파. 그린까지 멀어요. 길더라고요. 아까 십사는요, 십팔 홀 치는 사람들 똑같은데 다시 한번 돌아요. 그래서 십사 홀이에요. 저기는. 요렇게로 경운기 몰고 갑니다. 다다다다다다다다. 슬리퍼 신고 나름 괜찮았어요. 그린 갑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. 아, 이 정도면 성공이에요. 성공. 요 카메라 의식하네. 잘하네. 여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, 팔 홀. 꼭 볼 잃어버려요. 우측으로 꼭 가요. 저 숲에 꼭 떨어져요. 딱 한 번 그린에 올라간 적 있어요. Unbelievable 진짜. 잃어버리는 곳이기에 흰 공. 오늘도 우측 숲에 빠졌습니다. 잃어버렸습니다. 자, 이제 내려가 볼까요? 여기는 카트 길이, 어, 무슨 만화 영화? 만화 속에 가는 그런 느낌 받아요. 요렇게 우측으로 꺾으잖아요. 이 느낌이 저는 너무 좋아요. 한번 봐봐요. 영상으로요. 어차피 공은 못 찾기에 그냥 오늘은 팔 홀까지만 치고 집에 갈 거예요. 배가 조금 고프네요.
배가 고파서요. 짜장면 테이크아웃 하려고요. 여기는 킹스트리트고요. 우리 집 뒤쪽 길이에요. 여기도 조금 조그만 가게들이 많아요. 제이제이 스파, 마사지 하는 곳, 그 다음에 저기 사사분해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굉장히 비싼 일식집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안 가봤어요. <laughs> 여기는 네일샵이고요. 저기 빨간색으로 벽돌 있잖아요. 저기가 랍스타킹, 한국 관광객들 이렇게 단체분들이 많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. 여기 바바스인가? 여기도 한국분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제가 가는 곳은 여기 동선각. 여기도 맛있더라고요.
안녕하세요. 테이크아웃이요. 테이크아웃 삼선짜장. Oh, no, no, no. From now on. I order from now on. 삼선짜장. 예, 예, now.
One 삼선짜장.
예, one 삼선짜장. 짜장, 예. 예, I pay.
Eleven forty-seven.
No need onion, no need kimchi, no need chopstick. I have. <laughs> 어.
Oh, no need. Everything no need.
예, everything no need.
Oh, okay. Thank you. Thank you.
예, thank you, thank you. 배고파, 배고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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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골프채도 안 들고 왔어요. 배가 고파서. 일단 먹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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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다. 아이고, 배고파. 면은 이렇게 생겼네요. 양 엄청 많다. 어우씨, 짠 거 아니야? 다 보면은. 양 엄청 많아. 이렇게도 많이 남았어. 이건 또 밥 볶아 먹어도 되겠다. 오씨, 또 흘려. 어, 또, 또 흘릴 뻔했어. 또 흘릴 뻔했어. 아이고, 참말로 내가 진짜. 아, 목말라.
아, 배고파. 위에 것만, 위에 것만. 아, 급하다, 급해. 급하면은 위에 것만 대충 비벼가지고서 한 입 먹어야 돼. 아이고, 눌러붙었나? 음, 음, 맛있어, 맛있어. 어, 맛있어. 음, 음, 맛있어. 안동반점도 맛있는데요. 여기도 한번 먹어, 사 먹어봤거든요. 저번에. 근데 맛있더라고요. 음, 오리지널 중국 사람이 하는 건가? 또 흘리면 안 돼. 바이.